안녕하세요. 국어교사 손정혜입니다. 자, 오늘은 고전산문 네 번째 시간 한문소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항상 제목을 먼저 보자고 했는데요. 오늘 배울 제목 한번 들여다볼까요? 만복사저포기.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요. 만복사는 아마도 절의 이름인 것 같고요. 저포는 음, 뭐 주사위 놀이 같은 놀이의 종류예요. 만복사에서 저포놀이하는 이야기, 뭐 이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우리한테 힌트를 주는 보기가 있는지 그걸 먼저 읽자고 했는데요. 자, 삼 번에 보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만복사저포기는 이승의 남자와, 이승은 현실에 사는 남자와 저승 여자의 만남을 통해 생과 사를 초월한 진실한 사랑, 죽음과 삶을 초월한 진실의 사랑에 대해 얘기하고, 우리 소설 안 읽어도 벌써 느낌 옵니다. 이 작품의 주인공인 누구? 양생은 비현실계 존재인 여인과 소통하고, 이 여인은 귀신이에요. 그죠? 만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어 현실계의 다른 인물에게 비현실계의 여인을 확인시켜주는 역할을 한다. 현실계의 인물들은 현실계와 비현실계가 연결될 수 있다는 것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에 대한 진위 판단을 지속적으로 시도하고, 양생은 저승의 여성, 연인, 여인과의 만남이 가능하다는 것을 다양한 방식으로 증명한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 눈에는 안 보이는데 이 양생의 눈에만 귀신이 보여요. 그죠? 그래서 보인다는 걸 증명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는 서사의 재미를 더해주는 요소로서 사랑이라는 점감과 욕망은 생과 사를 초월할 수 있는 것임을 강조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다. 대충 이 소설의 줄거리를 다 얘기해 주네요. 자, 그러면 본문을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날은 마침 삼월 스물나흘, 삼월 스물나흘이니까 삼월 뭐 이십사일? 이 고장에서 이날이면 만복사에, 아까 절 이름이라고 했는데 등불을 켜 달고 복을 비는 풍속이 있었다. 그날도 많은 남녀가 만복사에 모여들어 제각기 소원을 빌었다. 날이 저물고 범패도 끝나자 인적이 드물어졌다. 양생은, 자, 주인공 나왔어요. 그죠? 법당으로 들어가 불상 앞에 섰다.
그러고는 소매 속에 저포를 꺼내요. 아까 저포놀이 하는 이야기라고 했는데 앞으로 던지며 말하였다. 제가 오늘 부처님과 더불어 저포놀이를 한판 하려고 합니다. 만약 제가 진다면 법연을 베풀어서 제사를 올리겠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 지시면 아름다운 여인을 얻어 제 소원을 이루어 주셔야 합니다. 자, 이 양생의 소원은 아름다운 여인이네요. 그죠? 양생은 축원을 마치고 저포를 던졌다. 그 결과는 양생의 승리였다. 자, 누가 이겼어요? 양생이 이겼어요. 그죠? 그러면 부처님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소원 들어줘야지. 아름다운 여인을 데리고 와야지. 그죠? 자, 먼저 일 번 문제 가서 풀랍니다. 기역에 대해 이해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거. 방금 양생이 이겼다고 했어요. 그죠? 결국은 양생이 자신이 소망한 바를 이룰 수 있게 된다는 것을 말해준다. 자, 그럼 본문을 계속 읽어볼까요? 그는 즉시 불상 앞에 꿇어 앉아 아뢰었다. 일이 이미 정해졌으니 절대로 속이시는 안 됩니다. 양생은 말을 마치고 불상을 모셔놓은 자리 아래 숨어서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렸다. 잠시 후에 어떤 아름다운 여인이 나타났다. 나이는 열대여섯쯤 되었을까? 양갈래로 따내린 머리와 수수한 옷차림이 얌전한 아가씨였다. 하늘의 선녀나 바다의 여신처럼 아름다운 그녀는 바라볼수록 단정한 모습이었다. 자, 그 다음 어떻게 되는가 봐야겠어요. 그죠? 여인이 기름병을 들어 등잔에 기름을 부은 후 향을 꽂았다. 그리고 부처 앞에 세 번 절을 올린 후 꿇어앉아 슬픈 한숨을 내쉬며 말하였다. 사람의 인생이 아무리 박명한들 어찌 이와 같을까? 그녀는 품속에서 축원문을 꺼내서 불상 앞 탁자 위에 받쳤다. 그 글의 내용은 다음과 같았다. 아무 고을 아무 지역에 사는 아무개가 알립니다. 전에 변방의 방어가 무너져 왜구가 쳐들어왔을 때 칼날이 눈앞을 가득 채우고 봉화가 해마다 피어올랐습니다. 왜구들이 집들을 불살라버리고 백성들을 노락질하니 사람들은 동서로 달아나 숨고 사방으로 도망가기 바빴습니다. 이 와중에 친척과 하인들이 뿔뿔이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소년은 내버들처럼 연약한 몸으로 멀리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규방 깊숙이 숨어 끝까지 정조를 지키고 깨끗한 행실을 보존하면서 나라의 화를 면하였, 난리의 화를 면하였습니다.
부모님께서는 딸 자식이 정절을 지켜낸 것을 기특하게 여기시고 한적한 곳으로 피신시켜 임시로 초야에 묻혀 살게 하셨습니다. 그게 이미 삼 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가을 달밤과 꽃피는 봄날을 상심한 채 헛되이 보내면서 정처 없이 떠다니는 구름, 흘러가는 강물처럼 무료하게 하루하루를 보낼 따름입니다. 인적 없는 빈 골짜기에서 쓸쓸히 지내면서 박명한 한편, 한평생을 한탄하였습니다. 또 맑게 갠 밤을 홀로 지새우면서 아름다운 난새들의 독무를 슬퍼하였습니다. 날이 가고 달이 갈수록 혼백이 상해가고 여름낮 겨울밤에는 간담이 찢어지고 창자마저 끊어질 듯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부디 연민의 정을 드리워 주시옵소서. 일생의 운명은 이미 정해진 것이고 전생의 업보도 피할 수 없겠지만 저에게 부여된 운명에 인연이 있다면 어서 빨리 만나 즐거움을 누릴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간절히 비옵나이다. 결국 똑같네요. 그죠? 연인이 있다면 어서 빨리 만나 즐거움을 누릴 수 있도록 해달라. 결국 아까 양생은 아름다운 여자 소개시켜달라고 했고, 그 다음에 이 여인은 남자 소개시켜달라, 뭐 이런 이야기네. 그죠? 그래서 서로 비슷해요. 그죠? 술을 다 마신 후 헤어질 때 여인이 은그릇 하나, 자, 여기 은그릇 되게 중요해요. 양생에게 주면서 말하였다. 내일 저희 부모님께서 저를 위하여 보련사에서 음식을 베푸실 것이옵니다. 만약 당신이 저를 버리지 않으실 거라면 보련사 가는 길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저와 함께 절로 가서 제 부모님을 뵙는 것이 어떠신지요? 양생이 대답하였다. 그러겠소. 이튿날 양생은 여인의 말대로 은그릇을 들고 보련사로 가는 길가에 기다리고 있었다. 그런데 과연 어떤 귀족 집안에서 딸 자식의 대상을 치르려고. 대상. 지금 이 여자가 죽었다는 거 알 수 있어요. 그죠? 대상은 무슨 뜻이래요? 죽은 뒤에 두 돌 만에 지내는 제사. 그러니까 이 년이 된 거야. 수레와 말을 길게 늘어세우고 보련사로 올라가는 것이었다. 그러다가 길가에서 한 서생이 은그릇을 들고 있는 것을 보고 하인이 아뢰었다. 아가씨의 무덤에 묻은 물건을 벌써 어떤 사람이 훔쳤습니다. 주인이 말하였다. 그게 무슨 말이냐? 하인이 대답하였다. 이 서생이 들고 있는 은그릇 말입니다. 주인이 마침내 양생 앞에 말을 멈추고 어찌 된 것인지 은그릇을 지니게 된 경위를 물었다.
양생은 전날 여인과 약속한 대로 그대로 대답하였다. 여인의 부모가 놀랍고도 의아하게 여기다가 한참 후에 말하였다. 나에게는 오직 딸아이 하나만이 있었는데 왜구가 침입하여 난리가 났을 때 적에게 해를 입어 죽었다네. 음, 이 여자는 어떤 사람이에요? 귀신이에요. 그죠? 미처 장례도 치르지 못하고 계령사 골짜기에 임시로 묻어주었지. 이래저래 미루다가 오늘에 이르게 되었다네. 오늘이 벌써 대상날이라 제나 올려 저승길을 추도하려고 한다네. 자네는 약속대로 딸아이를 기다렸다가 함께 오게. 부디 놀라지 말게나. 결국은 귀신이라는 거를 알게 됐어. 그죠? 자, A 부분 나왔으니까 방금 읽은 부분이 A 부분인데요. 문제 가볼까요? A를 통해 축원문을 이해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거. 결국 여인은 죽음을 피신으로 비유했죠. 자기가 피신해 있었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죽어 있었다는 거를 이렇게 얘기하는데 실제로는 죽은 귀신이었어요. 그죠? 어, 부처님 나빠요. 그죠? 아름다운 여인 소개해 주려면 살아있는 여자를 소개시켜줘야 될 거 아니야. 왜 귀신을 소개해주고 그래. 그죠? 나쁜 부처님이네. 그치? 자, 계속 더 읽어볼까요? 그 말을 마치고 먼저 보련사로 떠났다. 양생은 우두커니 서서 기다렸다. 약속한 시간이 되자 과연 어떤 여인이 계집종을 거느리고 나긋나긋한 자세로 걸어오는데 바로 그 여인이었다. 양생과 여인은 서로 기뻐하면서 손을 잡고 보련사로 향하였다. 여인은 절문에 들어서자 부처님께 예를 올리더니 흰 휘장 안으로 들어갔다. 그러나 여인의 친척들과 절의 승려들은 모두 그것을 믿지 않았다. 오직 양생만이 혼자 볼 수 있을 뿐이었다. 아까 말했다, 그죠? 양생은 귀신을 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여인이 양생에게 말하였다. 차와 함께 차와 음식이나 드시지요. 양생은 그 말을 여인의 부모에게 고하였다. 여인의 부모는 시험해보고자 양생에게 함께 식사를 하라고 시켰던 시켰다. 그랬더니 오직 수저를 놀리는 소리만 들렸는데 마치 산 사람이 식사하는 소리와 같았다. 그제야 부-, 여인의 부모가 놀라 단식하면서 양생에게 휘장 겉에서 같이 잠자기를 권하였다. 한밤중에 말소리가 낭낭히 들렸는데 사람들이 자세히 엿들으려 하면 갑자기 그 말이 끊어졌다. 자, 결국 귀신하고 만나서 사랑하는 그런 이야기네. 그죠? 자, 일 번 문제 다 풀었고요. 우리 아까 이 번도 풀었어요. 그죠? 자, 마지막 삼 번 문제만 풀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여인의 부모가 양생이 은그릇을 지니게 된 경위를 듣고 놀라는 것은 현실계와 비현실계는 단절되어 있다고 여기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군. 그렇겠죠. 부모님은 당연히 놀라죠. 여인의 부모가 양생에게 과거의 사, 사연을 고백한 것은 양생의 반응을 유도하여 양생이 진실한 사랑을 추구한 인물인지를 판단해 보려고? 아닙니다. 이런 이야기는 없었죠. 그죠? 여인이 보련사에 왔으나 여인의 친척들, 절의 승려들이 이를 믿지 못하는 것은 현실계와 비현실계가 연결되어, 연결될 수 있다는 것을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 맞죠? 현실계의 다른 사람들은 여인의 모습을 볼 수 없으나 양생만이 여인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은 양생만이 비현실계 존재인 여인과 교류할 수 있는 존재임을 보여준다. 맞아요. 여인의 수조가 부모가 수저 울리는 소리를 들은 것은 양생과 죽은 딸이 소통하고 만날 수 있다는 점을 확인하게 된 것이라고 할 수 있고 맞습니다. 문제 다 풀었네요. 문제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자, 여기서 선생님이 몇 가지 설명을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소설의 작가는요, 김시습이죠. 김시습. 김시습은 어, 생육신의 한 사람이고요. 생육신은 알고 있죠. 김유시, 김시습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하면 이 사람은 천재였다고 해요. 그죠? 뭐 팔 개월에 글자를 깨우쳤다고 하고, 뭐 세 살에 시를 썼다고 하고, 그죠? 그 다음에 스물한 살에 이 수양대군이 조카를 내쫓고 자기가 왕이 됐어요. 그래서 이 김시습은 그런 왕은 난 섬기지 않겠다 해서 머리를 깎고 중이 되죠. 그래서 그 이후로 은둔, 방랑 생활을 하면 해요. 그죠? 그래서 오십구 세에 죽는데요. 어, 우리가 아는 이 소설은 금오신화에 들어있죠. 자, 여기에는 다섯 편의 한문 소설이 적혀 있어요. 자, 이 다섯 편 한문 소설은 참 잘 나옵니다. 그죠? 자, 첫 번째는 방금 만복사 저포기. 자, 만복사에서 저포놀이 하는 이야기. 주인공은 누구였어요? 양생이라는 사람이 그 여자 귀신을 만나가지고 얘기하는 거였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생규장전. 이것도 많이 봤을 거예요. 그죠? 주인공 이생이요. 규장. 얘는 담장을 엿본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이생이 담장을 엿보는 그런 이야기예요. 어, 당연히 주인공은 이생이고요. 이생이 최씨녀를 하는 아주 부잣집 여자를 엿보거든요. 그래서 뭐 우여곡절 끝에 둘이 결혼도 합니다. 결혼했는데 결국 어, 홍건적의 난으로 최씨가 죽어요. 이 여자가 죽죠. 그래서 죽었는데 나타나요. 그래서 이생은 이 여자가 죽은 줄 알면서도 어, 어디 갔다 왔어 이러면서 같이 또 살아요. 뭐 그런 귀신 이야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치유 부벽정기. 자, 치유 아주 어, 취해가지고 부벽정이라는 정자에 가가지고 뱃놀이를 뭐 하는 그런 이야기예요. 얘는 홍생이 나와요. 생은 다 학생이라는 뜻이고 성이 홍씨인 학생 뭐 이런 거다. 그죠? 뭐 뱃놀이를 하다가 부벽정에서 어떤 여인을 하나 만나죠. 이 여자도 귀신이에요. 상아라는 여인을 만난다. 뭐 그런 다음날 나란히 누워서 죽는다. 뭐 그런 이야기. 그죠? 그 다음에 남염 부주지. 남염은 그 뭐야 염라대왕이 사는 저승이에요. 박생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저승에 가가지고 염라대왕을 만나요. 그래갖고 둘이서 막 태아, 토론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염라대왕이 어 박생이 너무 똑똑하다. 내 후계자 해라. 후계자로 뭐 그런 이야기. 염라대왕이 나오는 얘기. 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용궁 부연록. 느낌 오죠? 용궁. 그럼 어디에 있어요? 용궁이야. 한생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용궁에 가가지고 용궁에 건축물이 지었나봐. 거기에 기둥에 글을 하나 새겨주는 어, 상량문을 지어주고 대접을 막 엄청 많이 받고 왔다는. 근데 알고 보니까 뭐 꿈이더라. 뭐 이런 거예요. 그치? 자, 이 금오신화에 나오는 다섯 편 한문소설은 잘 나오니까 꼭 좀 알아놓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나라 최초의 한문소설이라고 할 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그 전에 있었던 소설들은 배경이 다 중국이었는데 반해서 금오신화는 우리나라가 배경이에요. 그래서 훨씬 우리한테 좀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그런 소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귀신 나오는 소설, 우리 이런 거를 뭐라 합니까? 기이한 이야기, 전기소설이라고 하죠. 그리고 한문으로 적혀 있다고 했죠. 한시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읽기가 힘든데 우리 작품에는 한문으로 안 돼 있고 다 해석해가지고 한글로 돼 있어서 우리는 얼마든지 재밌게 읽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중요한 작품 하나 있네요. 고전산문 네 번째 금오신화에 나오는 만복사저포기 읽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